뭐 소소한 뉴스인데 이재명 정부가 내년 R&D 예산을 35.3조로 역대 최대로 편성을 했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윤석열 정부 실책을 바로 잡을 거라고 했는데 AI 예산이 2조 3천억 원으로 전년 대비 106.1% 증가, 첨단 산업 29.9% 증가, 방위산업 25.3% 증가, 인재유치 35.0% 증가 해서 이렇게 역대 최대로 규모 편성을 했습니다.
일상적인 R&D 예산이 1년에 막 5% 10% 올리기도 빡빡했는데 20, 30%씩 막 투자를 하고 있는 거예요.
AI는 100% 넘게 증가해요.
네. 그래서 이러한 투자가 윤석열처럼 빼먹기로 예산 빼먹기식으로 막 던지는 투자가 아니고 진짜 제대로 된 실산업과 경제와 고용에 영향을 줄 수 있는 투자로 이어지고 이 효과가 가시적으로 나타나게 된다고 하면 대한민국 경제가 얼마나 좋아지겠습니까?
아니, 웬만하면 이공계는 이 정도면 이재명 정부 지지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이공계라면? 어?
자, 지금 8월 20일인데요. 8월 20일, 8월 1일부터 20일까지 수출 증가세가 미국의 어떤 그 관세 압력 때문에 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작년 대비, 지난 월 대비 7.8% 상승했어요. 20일밖에 안 됐는데 7.8%가 상승했으면 나머지 10일 더 보태가지고 월말로 계산을 하면 얼마나 더 많이 올라가 있어요. 이달에만 해도 10% 이상 수출이 는단 말이야. 심지어 미국 수출은 줄었는데도 지금 수출 회복이 이렇게 빠르고 올라가게 있는 거예요.
근데 내가 요거를 딱 했는데 수출 증가라고 딱 했어요.
네.
이 새끼들이 다 같은 제목을 쓰고 있어. 다 수출 증가했는데 대미 수출은 줄었습니다. 줄은 것만 제목에 써요. 자, 전부 다 그래. 이 미친놈들 아니야?
그러니까 어떻게 언론사들 제목이 이렇게 획일적으로 똑같을 수가 있냐고.
야, 어떻게 이렇게 쓰냐? 그때 아니 그저껜가? 하이닉스 빼고는 뭐 줄었다.
그렇지.
<laughs>
하이닉스 빼면 손해 이런 거랑 똑같은 거야 지금.
뭐 이런
이재명 정부가 들어서서 경제가 잘 된다는 거를 얘네들은 인정할 수가 없는 거야.
짓을 하고 있네? 와, 대미 수출은 줄었네 이렇게 하는 거 같잖아.
그러니까 이것들 고쳐 못 쓴다는 게 여기서도 확인되는 게 문재인 정부 5년 내내 사실 경제 성장했고 경제 상황 좋았는데 그거 얘기 안 했잖아요.
야, 미쳤다 진짜.
그래서 우리가 늘 그 얘기했잖아요.
맨날 매달. 아니 도대체 어떻게 매달 전달보다 이렇게 더 많이 늘어날 수 있는 거죠?
그러니까
이러면서 그 얘기를 했는데 신기하게 정권이 바뀌자마자 바로 감소하기 시작한 거야. 바로 무역 적자가 나기 시작해. 5년을 흑자를 내던 나라가 바로 그 다음 달부터 적자가 나기 시작해.
바로.
야, 이거
근데 중요한 건 그 적자가 났는데도 윤석열 정부 내내 기레기들은 안 했어요.
경제 나쁘다 소리 했어요?
네.
수출 줄고 있다, 무역 적자 줄고 있다, 성장률 둔화됐다 소리 했었습니까?
비판 안 했어요.
중국 3.8%, EU 5.5%, 대만 28.2% 증가했는데 이런 거 싹 빼고 그냥 대미 수출만 <laughs> 줄은 거.
그리고 대미 수출 2.7%면 일부 줄은 게 2.7% 아니야.
아,
아니, 저는
전체적인 수출이 7.6% 올랐으면 니네들 잘하는 표현대로 대미 수출과 대일 수출이 회복되면 10%도 넘게 오를 것으로 예상.
엄청난
이렇게 써야 기레기 아니냐고.
대미 수출이 감소했는데도 수출 증가 이렇게 쓰든가.
진짜 그렇지. 대미 수출 감소에도 불구하고 수출은 늘어.
그러니까.
원래는 이게 문맥상 맞는 거잖아요.
근데 이게 또 관세 여파를 쓴 새끼 <laughs> 하여튼 졸라 어이없네.
이거 왜 그러냐면 너네 미국하고 대미 관세 협상 못했잖아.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.
그래서 지금 이재명 정부와 이재명 정부 하의 경제는 80일밖에 안 됐지만 역대급 성장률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.
와, 진짜 이거는
아니
역대급 성장률이라는 단어는 없어요.
이달에만 20일 동안 7.6%를 했다니까. 내가 몇 번을 말해. 30일 통계하면 10% 넘는 거고 대미 수출로 까진 거 3% 까진 것까지 돌아오면 한 달 사이에 무역 증가가 13% 된 거야.
야,
그 주축을 반도체와 자동차가 다 하고 있는 거고.
근데 진짜 얘들은
안 된다, 안 돼.
고쳐 쓸 수 있는 수준이 아니에요.
언론은 안 돼. 언론은 안 된다.
진짜 다 폭파시켜버려야 돼. 아주 그냥.
자, 그래서 언론이 막 지금 나라 망치고 막 그러더라고. 역대 최하 51% 지지율을 내고 있는 이재명 대통령은 <laughs> 빨리 정책을 전환해야 된대.
역대
아니 시작한 지 80일밖에 안 돼. 무슨 역대야.
윤석열 20% 때도 입 쳐닫고 있던
윤석열 지지율이 얼마였는데.
30%, 20%, 10% 빠질 때도 뭐 지지율 상관 안 하고 자기 할 일 한다는 놈이었는데 지금 80일 된 정부한테 대놓고 지금 지지율이 역대로 51%까지 빠졌으니까 문재인 대통령도 그렇게 잘했는데도 불구하고 임기 4개월 남기고 50% 달성했어.
새끼들이
5년 내내 잘했어도 47% 박스권이라고.
그때 박스권이라고 했잖아.
그래서 윤석열은 중요한 거는
이것들은 60% 박스권에 있다 빠졌대 10%가.
윤석열은 20에서 30% 박스권에 갇혀 있지 않았나요?
에휴, 진짜.
아무튼 이런 언론의 장난질에 최소한 송작가TV를 보는 방송을 들으시는 애청자분만이라도 흔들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뭐 다들 정치 얘기하고 특검 얘기하고 백 얘기하고 시계 얘기하느라고 진보 진영 유튜버들이나 아니면 일반 정치 유튜버들 중에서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별로 없다는 게 참 저는 너무 안타깝긴 해요. 또 이런 얘기하면 잘 안 들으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기는 있는데
아니에요. 이런 얘기 우리가 하니까 좋은 거지.
이 꼭 필요합니다, 여러분.
<gasps>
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, 앞으로 우리의 미래를 위해서 방송도 하고 방송도 듣고 또 이렇게 이 방송을 지지해 오신 거 아니겠습니까?
아, 김은정 님이 이것들 그렇게 집값 오른다 지랄발광하더니 윤석열 당선돼서 집값 올랐다고 했던 것들이, 그러니까요. 말이 앞뒤가 달라요.
그렇습니다.
코로나19 때 문재인 대통령이 얼마나 방역, 진짜 K방역이라고 그래서 전 세계가 난리가 났었어요. 외신들도 엄청나게 주목했었어요. 너무 일사불란하게 잘 됐었잖아요. 정부가 그 당시에 만약에, 근데 윤석열로 바뀌고 나서 사망률이 갑자기 확 치솟았잖아요. 기레기들 입 꾹 쳐닫고 코로나19 감염자, 사망자 갑자기 보도 안 하기 시작했어요.
자,
문재인 정부 때는 매일매일 몇 명 감염됐는지 지랄 발광을 하던 것들이,
500명 늘었다고 나라 죽을 것처럼 난리였죠. 두 명만 더 죽어, 2명 죽었다고, 100명 넘었다고,
윤석열?
국민 다 죽인다고 지랄 발광하던 것들이.
국민 다 죽인다고 난리였죠. 자, 이재명 정부 80일 차입니다만 유일하게 떨어지고 있는 거는 대통령 지지율 일부뿐인 거고 그나마도 51%입니다. 예? 아직도 과반수가 넘는 국민들은 이재명 대통령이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. 이거를 억까를 해갖고 정치적으로 쓰고 있는 놈들이 도대체 좋은 지표 다 놔두고 보는 게 대통령 지지율이야. 근데 대통령 지지율이 무슨 소용이 있어? 경제에 도움이 돼. 이걸로 해갖고 선거가 다음 달에 있기를 해. 어? 대통령 지지율이 50% 미만으로 빠지면 장관을 뭐 여당에 나눠주기를 해야 돼. 그런 거 하나도 없잖아요. 지금 지지율을 왜 신경 써? 나라에 대한 실질적인 실물 지표를 보라고, 이 나쁜 새끼들아.
네.
여기까지 경제 관련된, 외교 관련된 내용 정리해드렸습니다.